안녕하세요. 시오리일본어학원입니다. 자, 오늘은 접속사 から하고 ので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から하고 ので 두 가지는요, 한국어에서 뭐뭐 때문에 또는 뭐뭐니까 라는 표현으로 활용이 됩니다. 자, 앞에 원인과 결과를 이제 명확하게 나타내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뭐 했기 때문에, 뭐뭐 했으니까, 뭐뭐이다 라는 표현을 얘기하고 싶을 때 쓰이죠. 자, 일반적으로 접속사는요, 앞에 접속하는 형태가 보통체라고 하는 형태가 들어오게 됩니다. 보통체는요, 쉽게 얘기하면 반말체라고도 볼 수 있어요. 항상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 뭐뭐 했습니다, 뭐뭐 갔습니다 이렇게는 표현 안 하잖아요. 뭐뭐 했어, 뭐뭐 하니 이렇게 표현하죠. 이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을 보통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형태는요, 일단은 기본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から하고 ので 둘 다 보통체가 들어온다고 설명드렸어요. 싸니까 라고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安いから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ので도 마찬가지예요. 安いので 그러면 싸니까, 싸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접속사에는 보통체라고 해서 나 형용사는 다 형태, 명사도 똑같이 나 형용사랑 문법 같이 쓰니까 다를 붙여서 쓰지만 ので 그리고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하겠지만 のに라고 하는 표현도 있어요. ので, のに 요 두 가지 표현은요, 니은으로 시작해요. 얘네들은 앞에 なので, なのに 이렇게 접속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연습해 볼게요. 학생이니까 学生だから 그리고 学生なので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ので하고 から하고 이 두 가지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자, 주관적인 걸 좀 더 강조하고 싶을 때는요, から를 쓰시면 되고요. 내 감정을 조금 누르고 객관적으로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ので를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뉴스 같은 거를 좀 보시면 から라고 하는 표현은 거의 쓰이지 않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から, ので 이 두 가지 접속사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